Dell PowerStore Prime은 AI 플랫폼을 위한 올인원 고성능 유니파이드 스토리지로서 금융 데이터 관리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이제 금융 비즈니스의 고민을 Dell PowerStore가 해결해드립니다.
데이터가 너무 많아서 관리하기가 힘든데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NVMe all-flash 아키텍처로 신속한 데이터 접근이 가능하며 API 및 씨에스아이 지원으로 클라우드와 on-premise에서 유연한 데이터 관리가 가능합니다.
데이터를 늘 안전하게 지키는 방법은 없을까요?
AI 기반의 이상탐지 기능으로 비정상적인 접근을 실시간으로 감지하고 머신러닝 알고리즘으로 보안을 강화합니다.
데이터 분석이 너무 느리게 진행돼서 의사결정이 힘들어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AI 기반의 예측 분석을 통해 과거 데이터를 분석해 미래 트렌드를 예측하고 맞춤형 금융 상품을 제공하여 경쟁력을 강화합니다.
운영 비용이 계속 올라가서 고민인데 합리적인 해결 방법은 없을까요?
데이터 압축 및 중복 제거로 저장 공간을 최적화하고 자동화된 관리로 아이티 인프라 인력을 줄여 비용 효율성을 높입니다. 이렇게 PowerStore Prime은 혁신적인 성능, 효율성, 회복 탄력성 및 멀티 클라우드 기능을 통해 비즈니스 요구를 충족하고 비용을 절감하게 합니다. 또한 에이아이로 가속화된 환경에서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새로운 프로그래밍 방식을 도입하여 투자 효과를 최적화합니다. 데이타솔루션을 통해 AI 시대의 스마트한 선택, Dell PowerStore Prime을 만나보세요.